이찬원 27번째 생일을 맞아 유엔빌리지 새 빌라로 이사. 김성주 평생 그런 집을 살 수 없는 것 같다. 50억 부모가 이찬원과의 동거를 거부한 이유는 팬들은 이찬원의 27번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한 이벤트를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또 한 관계자는 이찬원이 생일에 맞춰 발표할 예정인 첫 정규 앨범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. 이외에도 이찬원은 내달 개인 계획이 많습니다. 매니저는 이찬원이 이달 말 이사를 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찬원이 이사갈 곳은 유엔빌리지 새 빌라입니다. 이것은 그가 고된 노력 끝에 자신에게 주는 선물입니다. 이찬원은 올해 초부터 이 빌라 선금을 걸었습니다. 그는 거의 1년간의 수리와 장식을 거쳐 다음 달 새 집으로 이사할 것입니다. 최근 MC 김성주가 이찬원의 새 집을 찾았습니다. 문에 들어서자마자 김성주는 놀라움을 금치 못하여 그는 이찬원에게 평생 그런 집을 살 수 없는 것 같다고 말하였습니다. 이찬원의 빌라 가격은 가구를 제외하면 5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이찬원은 현재 더 편한 집으로 이사가도 아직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. 한 직원은 이찬원이 매니저에게 아직도 부모님이 동거에 동의하지 않으시고 난 불효자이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. 이찬원 부모는 왜 그런 결정을 내렸을까? 정보 확인을 위해 이찬원 매니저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. 매니저에 따르면 이찬원은 새로운 곳에서의 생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는 열심히 일했고 팬들의 성원으로 새 보금자리를 얻었습니다. 이찬원이 함께 살자고 했지만 부모는 카페 사업을 하느라 바빠서 여전히 대구에서 살기로 하였습니다. 부모는 이찬원을 자주 찾아올 것입니다. 가족들의 지지에 힘입어 이찬원은 모든 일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현재 그는 첫 전개 앨범을 준비 중입니다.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.